그리고 본인이 실수했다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스스로가 항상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말도 안 되죠. 여러분은 절대 실패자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운동심리치료사 근육몬 귀염둥이입니다. 6주 42일간의 벡다이어트 프로그램 먹어버렸어. 오늘은 끝난거야. 어차피 망한 거 그냥 다 먹어버려. 폭식을 겪으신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세요. 20번째, 제자리로 돌아가기. 우리는 지금까지 욕망과 갈망이 굴복하게 만든 나를 속이는 생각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은 또 다른 종류의 나를 속이는 생각을 배울 거예요. 그거는 먹지 말아야 될 무언가를 먹은 후에 좌절하게 만들어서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만드는 생각이죠. 그 속임수는 이런 식으로 시작해요.
이걸 먹었다니 믿을 수가 없어. 오늘 다이어트는 완전 끝났네. 어차피 무너진 거 남은 하루 동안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다 먹은 뒤에 내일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우리는 기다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정말로 다이어트가 완전히 무너졌나요? 여러분은 뭘 먹었나요? 햄버거? 도넛? 피자 한 조각? 여러분이 500칼로리 정도의 어떤 음식을 먹었다고 쳐요. 체중 450g을 얻기 위해선 3500칼로리 정도를 섭취해야 되거든요. 이건 여러분이 먹은 500칼로리의 7배죠. 여분의 500칼로리는 우리의 체중에 눈에 띄는 영향을 끼치지 않을 거란 말이죠. 단지 500칼로리를 섭취했을 뿐인 거예요. 그게 어쨌단 말이죠. 그로 인해서 먹는 걸 멈춰야 한다거나 아니면 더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이 계속 먹어서 100, 200, 300, 심지어 3000칼로리까지 더 섭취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하나의 도표를 보여드릴게요. 스스로 속이기 시작할 때 어떤 생각이 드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물론 가능한 즉시 먹는 걸 중단하는 게 가장 좋아요. 계획이 없는 걸 먹었다고 해서 남은 하루 동안 포기하고 마음껏 먹는 건 파괴적인 생각이니까요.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500칼로리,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그리고 도넛 800칼로리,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도넛 그리고 아이스크림 1개 1200칼로리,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도넛, 아이스크림 1개, 그리고 젤리 한 봉지 1500칼로리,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도넛, 아이스크림 1개, 젤리 한 봉지, 감자칩 한 봉지 2000칼로리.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도넛, 아이스크림 1개, 젤리 한 봉지, 감자칩 한 봉지, 그리고 치즈 3조각 2300칼로리. 생크림을 곁들인 구운 고구마 1개, 도넛, 아이스크림 1개, 젤리 한 봉지, 감자칩 한 봉지, 치즈 3조각, 초콜릿칩 2개, 케이크 1조각, 땅콩잼 3스푼, 그리고 카스테라 3500칼로리. 어떠신가요? 내가 이때까지 밟았던 멈추지 않는 폭식의 단계가 보이시나요? 아, 여기서 잠깐 폭식이란 무엇인지 잡고 갈까요? 폭식은 극단적인 과식을 말해요. 폭식을 하는 사람들은 내가 먹는 걸 계속 해야 된다는 무모한 충동을 느끼죠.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고 거의 무아지경에 있는 듯한 통제력의 상실감을 느껴요. 종종 비정상적으로 많은 양의 음식을 빠르게 먹고 불쾌함을 느낄 정도의 포화 상태가 되는 거죠. 폭식에는 분명 지금의 인지치료가 바탕이 된 벡다이어트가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충실하게 따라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빈번하게 폭식을 한다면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먹는 걸 지속하지 말아야 되는 걸 아는데도 그런 유혹을 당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초반의 실수를 인정하세요. 자신한테 말하세요. 좋아. 나는 그걸 먹으면 안 됐어. 난 실수를 한 거야. 하지만 확실한 건 이 실수 하나 때문에 이번 주에 체중이 늘지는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다이어트에 다시 집중하세요. 벡 다이어트에서 배운 모든 반응 카드를 다시 읽어보세요. 내가 왜 살을 빼야 되는지, 먹을까 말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이어트를 위한 습관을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좋을지 말이죠. 세 번째, 상징적인 경계선을 그으세요. 내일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기 전에는 스스로 포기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내가 계획에 없는 식사를 멈춘 바로 여기가 경계선이다. 그렇게 양치질을 하거나 손톱을 다듬거나 산책을 하거나 친구나 다이어트 코치한테 전화를 걸거나 또는 먹는 거랑 관련 없는 다른 어떤 활동에 참가함으로써 이 경계선을 표시하는 거예요. 네 번째, 어떤 순간에라도 유혹에 이겨낸 자신을 칭찬하세요. 계속 먹고 싶었지만 이겨냈다면 여러분은 칭찬받을 자격이 있어요. 또한 자신을 기죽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한테 나 역시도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다 고 말하는 여유도 필요하죠. 다섯 번째, 좌절과 무력감을 경계하세요.
여러분이 실수를 하면 좌절감을 느끼고 자신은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시작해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는 피할 수 없다고 일깨워주는 게 중요하죠. 때로는 다이어트에서 실패할 수 있는 게 정상이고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여섯 번째, 정상적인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먹지 말아야 되는 걸 먹었으니까 남은 하루 동안 아무것도 안 먹으면 괜찮을 거야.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면 남은 하루 동안 너무 배가 고파서 기분이 처지거나 화가 나거나 불안한 기분이 들 수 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갈망에 굴복해서 다 먹어야 되겠다고 결심할지도 모르죠. 이런 실수를 전체적인 시야에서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 실제로 이건 크게 걱정할 만한 문제가 아니에요. 남은 하루 동안 재빠르게 나의 식사 계획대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일곱 번째, 실수로부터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의 실수를 다이어트 코치랑 함께 검토해보세요. 이 경험을 배움의 기회로 활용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다음의 실수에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점들을 생각해보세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건 안 돼. 반응 카드를 검토하는 걸 잊으셨나요? 식사 계획을 소홀히 하진 않으셨나요? 계획한 음식을 준비하는 게 귀찮았거나 잊으셨나요? 음식을 권유하는 누군가를 만났나요? 함께 있는 다른 사람들처럼 먹으려고 시도하셨나요? 예상치 못한 유발인자를 만나셨나요? 계획하지 않은 음식들만 먹었나요? 저도 가끔은 저녁 식사 전에 크림빵 한 조각을 계획하지 않고 먹을 때가 있어요. 목이 말라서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빵이 있었고 그걸 먹게 된 거죠. 냉장고 앞에서 이 크림빵을 다 먹고 난 뒤에야 남은 빵을 버리던지 냉장고의 구석에 놔둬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또 저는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지칠 때가 많기 때문에 몇 분 동안 마음을 가라앉히는 게 필요하다라는 걸 깨달았죠. 여러분은 계획되지 않은 음식을 먹을 때를 대비해서 제자리 반응 카드를 지금 당장 만드세요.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이 카드를 읽고 그런 후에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다시 읽으시면 좋습니다.
내가 이걸 먹었다니 믿을 수 없어. 나는 절대 체중을 줄일 수 없을 거야. 이건 너무 어려워. 나는 할 수 없어. 절대 좋지 않은 식습관에서 벗어날 수 없어.
난 포기하게 될 거야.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코치라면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렇게 말해줄 것 같아요. 우울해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도 때때로 과식을 해요. 지금 당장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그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스스로한테 여유를 주세요. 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실수했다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스스로가 항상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말도 안 되죠. 여러분은 절대 실패자가 아니에요. 이번 경험을 통해서 다음번에 나 자신을 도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실수로 내가 먹지 말아야 될 걸 먹었을 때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일단 다이어트에서 벗어난 걸 단지 실수로 여기고 즉시 내 계획에 있는 제자리로 돌아오면 다이어트는 훨씬 쉬워질 거예요. 여러분, 우리 20일이나 달려왔어요. 대단해요. 그래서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이득 반응 카드, 선택의 여지가 없다 카드, 이건 안 돼! 반응 카드를 적어도 2번 읽으셨나요? 천천히 앉아서 먹으며 한 입 한 입 주의를 기울이며 먹고 계시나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할 때마다 나 자신을 칭찬하고 계신가요? 생활 속 운동, 계획된 운동은 잘 하고 계신가요? 내일을 위한 식사 계획을 기록하고 내가 먹은 모든 것을 식사 직후에 기록하고 확인하셨나요? 단지 정상적인 배부름을 느낄 때까지만 드셨나요? 자신을 속이는 생각을 구별하고 대응하셨나요? 제자리 반응 카드를 만드셨나요? 여러분, 저는 이 오늘의 미션이 진짜 큰 도움이 됐어요. 지금 거기서 멈추는 게 가장 멋진 선택이에요. 이미 500칼로리를 더 먹었든 5000칼로리를 더 먹었든 상관없어요. 우리는 지금 당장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달릴 거예요. 지금까지 근육몬 귀염둥이의 20번째 미션이었습니다. 예!